위원장이 법사위원장으로서의 기본적인 저는 진행에 공정성은 차치하더라도 기본을 다 놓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우리 존경하는 소병철 간사가 지적한 것처럼 위원장이 질의를 할 때 내려와서 질의하는 거 정도 그 이상으로 보십시오. 요즘에 그로테스크라는 그런 영어 단어가 많이 유행하던데요. 이 기괴한 모습을 보십시오. 대한민국 감사기관인 감사원이 공수처를 기관감사해가지고 그 직후에 공수처가 영장을 끊어가지고 압수수색을 단행하는데 여기 있는 의사진행 발언에 전제 사실이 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좀 들어보세요. 그것도 못 참아요?
아니, 예?
여기에 있는 최재 감사원장과 유병호 사무총장을 피압수자로 해가지고 그 기관에 압수수색을 하는 이 기괴한 모습에 검사를 오랫동안 하셨던 김도읍 위원장께서 수사 주체가 있고 수사의 객체, 피압수자, 피의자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변명을 하라고 지금 얘기합니다.
기관장들을 상대로 그로테스크라니 답변을 하라고 했어요.
수사를 그렇게 배웠어요?
아니, 대한민국 기관장들은 그로테스크가 뭐예요?
김도읍 위원장 수사를 그렇게 배웠냐고 내가 의사진행만 하는 겁니다.
그로테스크가 뭐예요?
김도읍 위원장에게 수사를 그렇게 배웠냐고 내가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할 말 안 할 말 가려가면서 해야지.
김도읍 위원장. 금도를 넘어도 보통 넘은 게 아니에요.
박범계 의원, 말 가려가면서 해요.
예?
그로테스크가 뭡니까? 예? 기관장들 모아놓고.
그걸 못 알아들으면 할 수 없고요. 자, 두 번째. 제가 민주당의 의총에서 했던 발언을 법사위원으로서 발언한 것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법무검찰과 관련해서 법무부 차관에게 발언한 것도 아니고 감사원을 지금 수사 대상으로 삼고 있는 공수처에 대한 발언한 게 전부인데 느닷없이 법사위원장이라는 분이 전임 법무부 장관, 여기서 전임 법무부 장관은 박범계 의원밖에 더 있습니까?
맞습니다.
자신 있게 그럼 내 이름을 얘기하든지.
맞습니다.
그리고 땡땡땡땡
맞습니다. 입에 담기 어려워서 땡땡땡이라서.
창피한 줄 아세요? 창피한 줄. 내가 했던 발언도 아니고 내가 당에서 우리 의총에서 했던 발언을 법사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그래 이 법사위에서 피의자 편을 들어서 변명할 기회를 주고 한때 지금 오랫동안 이렇게 법사위원을 같이 했던 동료 의원의 질의를 당에서의 발언을 가지고 면박을 준다? 그게 김도읍 위원장의 깜냥이요?
그렇지, 그렇게 법치주의를 흔들고 싶어요?
그러다가 다 불타 죽습니다.
에?
김도읍 위원장. 내 경고합니다.
그렇게 법치주의를 흔들고 싶어요?
다 불타 죽어요. 아시겠어?
다 했어요?
시간 더 안 줄 거니까 다 했지.
그런데 박범계 의원,